간단하고도 효과적인 방법으로 영단어를 배우고 통하는 영어를 구사해 보세요. 국제화 시대에 있어서 영어는 이미 국제어로서 필수이며 한국만큼 영어 학습을 위해 막대한 시간, 노력, 비용을 투자하고 있는 나라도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투자한 만큼의 성과를 거두고 있는지 잘 생각해보면 매우 회의적이죠. 수십 년간 영어를 공부해도 길에서 외국인이 영어로 물으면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며 간혹 영어로 대답을 하더라도 이번엔 상대방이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영어는 두 개 이상의 음절로 이루어지는 모든 단어에 강세를 두는 액센트 음절이 반드시 있습니다. 액센트 음절은 다른 음절보다 소리가 크고 높고 깁니다. 특히 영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들은 음절의 강세를 통해 대화의 내용을 파악하므로 음절의 부정확한 강세는 커뮤니케이션에 있어서 최대 장애 요인입니다. 예를 들어 호텔을 호텔이라고 발음하면 영어가 모국어인 외국인은 제대로 알아듣지 못합니다. 반드시 호텔이라고 강세가 있는 음절인 텔을 크고 높고 길게 길게 발음하지 않으면 알아듣지 못합니다. 특히 한국인과 문화, 사고방식 등 모든 것이 다른 영어권 외국인과 대화할 경우 음절의 강세를 정확히 구분하여 사용하지 않으면 그들은 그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외국인이 한국어를 이상하게 발음하면 한국인도 그들이 과연 어떤 생각을 하면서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쉽게 알 수 없는 경우와 유사합니다. 영어를 보다 정확히 발음하기 위해서는 모음, 자음, 단어내 액센트 음절, 억양을 정확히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영단어의 개별 자음, 모음을 정확히 발음하기 위해서는 많은 발음기관을 적절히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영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들처럼 발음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반해서 액센트 음절에 강세를 두고 발음하는 방법이 단어의 개별 자음과 모음을 정확히 발음하는 것보다 쉬울 뿐만 아니라 커뮤니케이션을 함에 있어서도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영단어 발음을 정확히 구사하면서 영어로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을 원하시는 분들은 corevoca.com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